네, 안녕하세요. 데일리핫이슈 김전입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1월 27일 데일리핫이슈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내외 크고 작은 이슈를 알아보는 오늘의 테마 스케줄입니다. 첫 번째 스케줄은 애플과 테슬라의 실적 발표입니다. 애플은 2021년 1분기 실적을 발표할 예정이고요. 테슬라는 2020년 4분기 실적을 발표합니다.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서학 개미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스케줄은 선진뷰티사이언스의 신규 상장입니다. 화장품 원료와 화장품 제조 그리고 판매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선진뷰티사이언스가 오늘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습니다. 공모가는 11,500원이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네, 세 번째 스케줄은 식약처에서 셀트리온의 코로나19 치료제 2차 자문회의 결과를 발표합니다. 셀트리온의 코로나19 치료제 렉키로나주의 조건부 허가에 대한 2차 자문회의 결과를 오후 5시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네, 네 번째 스케줄은 아이퀘스트의 공모 청약입니다. 소프트웨어 기업인 아이퀘스트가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공모 청약을 진행합니다. 주관사는 미래에셋대우고요. 확정 공모가는 11,000원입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의 테마 스케줄이었습니다. 네, 오늘 국내 증시는 코스피가 개인과 기관의 매수세 상승으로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3150선에서 등락을 반복하면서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코스닥 역시 장중에 1000선을 터치했지만 다시 하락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자세한 장마감 지수는 화면으로 살펴보시죠. 네, 이어서 오늘의 주식시장을 들썩이게 한 오늘의 특징주 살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특징주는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창사 9년 만에 처음으로 연매출 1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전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2020년 연간 기준 매출을 전년 대비 66% 증가한 1조 1,648억 원을 기록했다고 공시했는데요. 같은 기간 영업이익은 219.3% 늘어나서 2,928억 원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지난해 코로나19 위기 속에서도 이 공장 가동률을 끌어올리고 기대 이상의 수주 실적을 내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모두 크게 늘어난 것이 주가에 긍정적입니다. 증권가에서는 2021년 1분기 실적에 반영되는 2020년 4분기 3공장 가동률이 50%대로 전분기 20% 중반에 비해서 더 크게 상승한 상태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2021년 3공장은 풀 가동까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본격적으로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발생하겠다는 의견입니다. 더불어서 올해 모든 공장이 풀 가동에 근접하고요. 최대 실적이 전망된다면서 목표가를 상향 조정하기도 했습니다.
네, 두 번째 특징주는 아이즈비전입니다. 정부에서 LTE보다 20배 빠른 5G 관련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전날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 따르면 기업 중심으로 5G 플러스 수요를 적극적으로 발굴해서 서비스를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는요, 올해 85개 시 주요 행정동, 그리고 지하철과 KTX, 전체 역사, 주요 다중이용시설 4천여 개의 5G 기지국을 구축하고 내년에는 45개 시 행정동 주요 읍면 중심지까지 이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농어촌 5G 서비스 접근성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사업자의 5G 전국망 조기 구축을 독려하기 위한 세제 지원 방안까지 내놨는데요. 이에 따라 통신사에서는 올해부터 각각 1만 5천 개의 28GHz 기지국을 설치해야 됩니다. 또한 통신사가 5G 플러스망 투자에 사실상 손을 놓고 있는 만큼 특정 지역에 한정해서 민간 사업자에게 28GHz 주파수를 할당하고 이용하도록 하는 5G 특화망 서비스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동안 5G 특화망 구축은 통신사만 가능했지만요. 앞으로는 일반 기업도 주파수를 할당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여기에 아이즈비전은 휴대통신 서비스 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이고요. 5G 관련주로도 분류가 되고 있는 만큼 장중에 22% 넘게 상승했습니다. 네, 세 번째 특징주는 덕산테코피아입니다. 최근 전기차와 2차 전지 시장이 주목을 받으면서 덕산테코피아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지난해 전고차 배터리 연구개발 업체를 인수하고 신규 사업에 속도를 내고 있는 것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덕산테코피아에서 인수한 기업은 세븐킹 에너지라는 기업인데요. 이 세븐킹 에너지가 개발하는 전고체 배터리는 전극 일체형 무분리막 구조로 다양한 형태의 외관 변형이 가능하고요. 고체 전해질 두께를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어서 높은 에너지 밀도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높은 유연성과 안전성 관련 기술을 갖췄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세븐킹 에너지는 리튬 배터리 장비 제작업체와 협업을 통해서 세계 최초 무분리막 일체형 극판 제작과 조립 공정 간소화 기술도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이런 소식들이 부각이 되면서 덕산테코피아도 함께 주목받는 모습입니다. 네, 네 번째 특징주는 삼양홀딩스입니다. 삼양홀딩스가 삼양바이오팜을 흡수 합병한다는 소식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전날 삼양홀딩스는 삼양바이오팜을 1대 0의 합병 비율로 소규모 합병한다고 공시했습니다. 삼양바이오팜은 항암 치료제와 같은 의약품과 의약외품 등을 제조하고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글로벌 생분해성 봉합사원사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약물 전달 기술 기반의 항암제 등을 보유하고 있기도 합니다. 삼양홀딩스에서 100% 자회사를 흡수 합병하면서 비용을 절감하고 이 관리 조직을 일원화하는 등 기업 가치를 제고하기 위해 이번 합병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번 합병을 통해 삼양바이오팜은 신약 개발과 글로벌 신사업 등 향후 예정된 중장기 투자에 필요한 재원을 안정적으로 조달하고 글로벌 신인지도를 높여서 글로벌 시장 공략을 가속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다섯 번째 특징주는 금호에이치티입니다. 금호에이치티의 다이노나 흡수 합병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 금호에이치티가 상한가에 도달했습니다. 금호에이치티의 안정적인 현금 창출력과 다이노나가 보유한 항체치료제 파이프라인의 결합을 통해서 바이오 혁신 신약 개발에 박차를 가해 차세대 성장 동력을 확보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번 합병 추진을 통해서 다이노나 면역항암제 임상 진행과 기술 이전, 그리고 코로나 CDMO 계약 등 바이오 산업 전반에 걸쳐 한층 폭넓은 차원의 다각적 지원이 가능해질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특징주는 알로이스입니다. 알로이스는 오늘 상한가에 도달한 종목인데요. 글로벌 OTT 기업들의 한국 진출, 그리고 쿠팡의 미국 나스닥 상장 추진 등 호재가 연이어서 겹치면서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디즈니 플러스의 한국 진출 가시화가 확정이 됐는데요. 디즈니 플러스는 올해 하반기 한국 진출을 위해 국내 3대 통신사와 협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이에 따라 국내 OTT 시장은 넷플릭스와 웨이브, 티빙, 왓챠 이외에도 디즈니까지 가세하면서 업계 경쟁은 더욱 심화될 전망입니다. 여기에 알로이스는 안드로이드 기반의 OTT 셋톱박스를 주력으로 하는 기업인데요. 이 OTT 시장 경쟁에 따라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핫이슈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핫이슈는 선진뷰티사이언스 올해 첫 따상의 주인공입니다. 앞선 스케줄에서도 설명을 드렸던 선진뷰티사이언스가 신규 상장 첫날에 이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2021년 상장 기업 중 따상의 스타트를 가장 먼저 끊었습니다. 네, 어떤 기업이길래 이렇게 상장 첫날 흥행에 성공했을까요? 기업 속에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진뷰티사이언스는 화장품 원료와 화장품 제조 그리고 판매가 주요 사업입니다. 선진뷰티사이언스는 자외선 차단제, 색조 화장품, 스킨케어 제품 등에 사용되는 원료를 제조하고 있는데요. 로레알과 샤넬 등 글로벌 기업의 화장품 원료를 납품하고 있고요. 이 매출의 70% 이상이 수출을 통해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특히 선진뷰티사이언스는 국내 화장품 업계 최초로 미국 FDA의 별도 조치 불필요 승인을 받은 기업이고요. FDA의 자외선 차단 소재에 대한 새로운 기준 규칙에 부합하는 산화아연과 이산화티탄 등을 양산하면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네, 더불어서 화장품 업계 트렌드인 클린 뷰티에 부합하는 원료를 양산할 수 있는 기술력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실리콘과 폴리에틸렌 글리콜을 배제한 스킨케어 소재 개발에 선도하고 있습니다. 2016년부터는 자체 브랜드인 아이레시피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런 다양한 기술력들을 바탕으로 매출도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매출액은 2015년 300억 원을 시작으로 매년 10%가 넘는 영업이익률을 거두고 있고요. 지난해에는 코로나19 영향을 받아서 3분기 누적 매출이 357억 원, 영업이익은 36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모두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2020년 3천만 불 수출 탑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네, 앞서 선진뷰티사이언스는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한 수요 예측을 진행한 결과 공모가가 희망밴드 최상단인 11,500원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특히 당시 1431대 28대 1의 아주 높은 경쟁률을 기록하면서 지난해 상장한 카카오게임즈와 포인트 모바일에 이어서 코스닥 시장 역대 3위를 기록을 세웠는데요. 일반 청약 경쟁률도 1987대 1을 넘어서면서 엄청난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네, 오늘 주가는 청약 흥행을 그대로 이어가는 모습인데요. 오늘 시가는 공모가의 2배인 23,000원에 시작이 됐고요. 네, 장이 시작되자마자 바로 상한가에 직행하면서 올해 상장한 기업 중 따상의 첫 스타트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들 아직 안 보셨다면 함께 시청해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